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오늘의 파워리프터는 미국에서 백오 킬로그램 체급, 주니어 클래스도 아니고 teen class로 활약 중인 열아홉 살 션 밀즈예요. 션 밀즈는 지난 십일월 십사일 미국 버지니아에서 열렸던 유에스에이피엘 대회에 참가했는데요. 여기서 스쿼트 삼백 킬로그램, 벤치프레스 백칠십오 킬로그램, 데드리프트 삼백십오 킬로그램, 토탈 칠백구십이라는 팔백에 아주 근접한 기록을 세웠어요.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? 이 대회가 션 밀즈에게는 겨우 두 번째 대회였다는 사실. 션 밀즈가 공식 대회에 참가하기 시작한 지는 겨우 일 년밖에 되지 않았어요. 이천십팔 년도에 벤치프레스 단일 종목 대회에 참가한 것을 제외하면 세 종목을 모두 다루는 첫 공식 대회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었거든요. 스쿼트 이백육십이 점 오 킬로그램, 벤치프레스 백삼십 킬로그램, 데드리프트 이백육십이 점 오 킬로그램, 토탈 육백오십오로 첫 공식 기록을 세웠죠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올해 토탈 칠백구십을 달성하면서 불과 일 년 만에 총 백삼십오 킬로그램를 증량하게 된 셈이에요. 같은 백오 킬로그램급의 최상위권 선수들을 살펴보자면 토탈 구백칠십이 점 오의 유리 벨킨, 토탈 구백오십삼의 케빈 오크, 토탈 구백오십이 점 오의 댄 그린과 같은 삼 대 천에 근접해 있는 내로라 하는 선수들이 철옹성같이 버티고 있기도 하고 순위권에는 아직 모자란다고 할 수 있겠지만 션 밀즈는 이제 막 파워리프팅계에 발을 들인 지 얼마 되지 않기도 했고 아직 스무 살도 되지 않은 어린 나이에 일 년 만에 백삼십오 킬로그램를 증량한 가파른 상승세를 생각해보면 스물세 살까지의 주니어 클래스 그리고 그 이후로의 오픈 클래스까지 가게 된다면 얼마나 성장하게 될지 상당히 기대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어쩌면 미래의 백오 킬로그램 체급 top class 선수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죠. 여기까지 오늘의 파워리프터 션 밀즈였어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